구들을 놓고 방이 떠시, 떠시고 안 떠시고는 이 역기층에 달려있다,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역기층이라는 것은 아궁 구조를 말하는데, 거슬려 일어나는 그 층 높이를 어, 많이 주면은 어, 아궁의 그 윗입술에서 저 연, 어, 연도의 상단 높이가 기울기가 많이 이렇게 기울여서 오르는 불의 성질을 바로 이렇게 밀어붙이기 때문에 고래 속에 냉습을 밀고 굴뚝으로 배연이 잘 되는 것이고, 또 역기층의 높이가 적을 경우에는 아궁에서 오르는 그 힘으로만 고래 속으로 밀게 되면은 고래 속에는 냉기 습기의 그 천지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뚫지 못하고 어, 냉습이 밀리 놓은다면은 결과적으로 어, 아궁 속에 타는 어, 화력이라든지 연기가 아궁 밖으로 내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표준 높이가 있는데, 그 표준 높이는 아궁의 천지 하목을 엮는 화구를 높이를 사십 센티미터를 하고, 그 다음에 위에 이 화력이 하구로 이렇게 내치지 않는 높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 어, 구멍과 위에 윗입술을 합쳐가지고 팔십 센티미터를 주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축일이라든지 저 상, 어, 방 위에 그 마지막에는 어, 좁아지기 때문에 그 높이를 수평으로 오는 그 높이까지를 칠십오 센티미터를 두가지고 아궁 밑에서 방바닥 높이를 총 일 미터 오십오 높이, 이것이 표준인 것입니다. 이렇게 일 미터 오십오를 내려서 역기층을 만들면은 방이 가로 세로 오 미터 그런 큰 방도 아궁 밖으로 연기가 내치지 않고 그 화력이 고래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방 윗목까지 따숩게 되는 그런 높이가 일 미터 오십오 이 표준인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그 한옥 구조에 있어서 축담을 쌓고 또 마루에서 그, 그 방바닥까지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일 미터가 어, 어, 방바닥 높이를 올린다 할 경우에 오십 센티미터만 내려가면은 되는 것입니다. 마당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것은, 어, 내려가는 것은 정상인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어, 바람이 불더라도 아궁에서 불티가 이렇게 밖으로 안 놀라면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어, 마당보다는 약간 깊는 그런 아궁이가 안전하고 좋은 것입니다. 만약에 이 아궁 그 하구 구멍이 마당 높이와 같다면은 아무래도 겨울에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은 때로는 아궁성에 타는 그 불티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산불이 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일 미터 오십오 이것을 제가 전국으로 다니면서 불이 잘 들어가는 그 방을 평균치를 낸 것이 일 미터 오십오 이런 높이인데, 이렇게 높이가 안 나올 경우에는 아궁 입술과 윗 입술까지는 건들지 말고 요 위에 축열 기능을 낮춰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어느 정도 불이 잘 들어가는 것이지, 너무 이렇게 일 미터라든지 구십이라든지 낮게 하면은 아궁에 불이 잘 들어가지 않는 그런 높이가 되는 것입니다.